네, 지난번에 제가 그 알삼백 운전대 영상에서 그 adnvanced paddle 모듈에 어떤 유격이 있, 있어야 된다. 그리고 그러려면 이렇게 엇갈려 끼워야 된다라는 영상을 올렸는데 마치 그것이 정답처럼 여겨질 수, 약간 그런 식으로 영상을 올린 것 같아요. 어, 제가 근래 그 디디원 피에스포 버전을 구입했을 때 들어있었던 이 운전대를 보시면요. 이 운전대에 adnvanced paddle 모듈이 아예 그냥 어, 조립이 되어서 있습니다. 그럼 여기에는 유격이 전혀 없어요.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. 그래서 유격이 없는 게 꼭 뭐 잘못된 거는 아닙니다. 잘못된 건 아닌데, 아, 그래도 저는 개인적으로 유격이 있는 게 훨씬 구분이 잘 됩니다. 네. 하지만 혹시나 제가 유격이 있어야지 편하다고 말씀드린 것이 그것이 정답처럼 여겨질 수 있을까봐 그래서 제가 노파심에 영상을 다시 올리고요. 또 한 가지, 제가 이제 근래 그 adnvanced paddle 모듈을 아, 엑스박스 유니버설 허브에다가 설치를 했습니다. 또 당시에 그 알삼백 영상 제가 올렸을 때 그 당시 그 알삼백이 역시 이름 그대로 삼십 센티미터 지름이었기 때문에 삼십 센티미터 이상 되는 지름의 아, 운전대를 연결했을 때 이 어떤 좀 불편함이 있을 수도 있겠다, 그런 얘기를 한 적이 있는데, 우선 저는 이 림은 아, 삼십삼 센티미터입니다. 물론 당시에는 그 포디움 허브였고 이거는 그 엑스박스 유니버설 허브입니다. 그래서 뭐 다를 수도 있겠지만 어쨌든 엑스박스 유니버설 허브에다가 삼십삼 센티미터 운전대를, 아, 림을 달고 또 거기에다가 adnvanced paddle 모듈을 설치를 했을 때 뭐 전혀 불편함이 없습니다. 네. 손이 잘 닿고요. 모든 패들 다 잘, 아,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제가 뭐 손이 큰 편도 아니거든요. 예, 손 작은 편인데 그래도 충분히, 아, 작동하는데 문제가 없을 정도로, 네, 괜찮습니다. 엑스박스 유니버설 허브에다가 이 adnvanced paddle 모듈을 설치하고자 하시는 분들은 참고를 하셔야 될 게 있는데, 지금 원래는 이 버튼 클러스터, 버튼 박스 같은 게 여기 있습니다. 이런 버튼을 누를 수 있는 게 요 밑에도 설치할 수가 있는데 밑에 있는 건 제가 떼버렸어요. 왜 그러냐면은 이 클러치 부분, 요 부분이 버튼이 연결되는 부분에 간섭을 받아서 설치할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이 밑에는 버튼을 설치할 수 없다라는 거를, 아, 참고를 하시고요. 근데 이제 원래 지금 보면요, 제가 연결한 것들이 뭐 A, B 그리고 Y, X 그리고 이런 버튼들을 위쪽에다 설치를 했는데, 왜 그러냐면은 나머지 있던 버튼들은 피씨, 저는 이제 주로 이걸 엑스박스에서도 많이 사용을 하기 때문에 뭐 알티 뭐 그런 버튼들은 사실은 그, 아, 스로틀이나 브레이크 버, 그 페달하고 중복이 되거든요. 그래서 잘 안 써요. 근데 이 버튼들은 아, 거의 뭐 필수적인 버튼이죠. 특히 콘솔을 사용하려면요. 물론 이제 상단에도 버튼이 있긴 있습니다만 이걸 누르는 것보다, 아, 여기를 누르는 게 훨씬 편하기 때문에 필수적인 버튼을 저는 상단에다가 위치를 시켰고, 아, 엑스박스 유니버설 허브에 adnvanced paddle 모듈을 달았을 때 하단에는 버튼을 부착할 수가 없다. 네. 요거 말씀드리려고 간단하게 영상을 찍었습니다.